케이에스 프로리그 시즌 육 사 라운드 삼 경기 토템의 부활과 야놀자의 오늘의 첫 번째 여는 세트, 맵전자 킥백에서 지게 되는 rOdeO와 ASD 선수의 저저전의 경기입니다. 오늘의 일 세트 여는 경기, 과연 킥백에서 승리를 따내오는 선수는 누가 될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제 하맥 경기 중계를 했는데 rOdeO 선수가 그 마지막 육 세트에 출전할 예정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본인의 팀 구단주가 이제 마무리를 짓게 되면서 rOdeO가 출전을 못했는데, 근데 오늘 또 클랜 경기에서도 이렇게 출전을 한다는 것은 rOdeO 선수가 같은 팀에서 꽤 실력적인 인정을 받고 있는 부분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자, 바이올렛 티어의 rOdeO 선수, 우리 논현동 초미남, 꽃미남, 초절세미남 rOdeO 선수가 오늘 첫 번째 경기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상대는 ASD 선수입니다. 두 선수가 맞붙는 거는 처음이고요. 그런데 이제 두 선수 모두 저저전에서는 약간 좀 낮은 승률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rOdeO 선수가 구 승 십이 패, 근데 ASD 선수는 십 승 십칠 패 이렇게 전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서로 저저전의 승률이 그다지 좋지는 않다 라는 점은 아무래도 좀 아킬레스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과연 오늘 첫 번째 경기는 누가 가져오게 될까요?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나비 화이팅! <laughs> 이게 생박의 묘미 좋습니다. 케이에스 프로리그 시즌 육 사 라운드 삼 경기 오늘의 첫 번째 여는 경기 시작이 되었습니다. 먼저 만나보실 진영 한시, 여기는 rOdeO 선수의 진영이죠. 오, 선가스인데 십일 풀? 아, 근데 다섯 시 ASD 선수 원서치 구드론이에요. 어, 근데 가스를 천천히 파는 거 보니까 구레어 같은데요? 약간 구발보다는 구레어일 확률이 높은 가스 채취 아다리였습니다. 천천히 가스를 넣었거든요. 결국에는 가스를 조금 상대적으로 늦게 모아도 된다 라는 의미에서 구 lair를 선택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와, rOdeO sunken 받고 있어요. 이게 구가스 구 풀도 아니고 십 풀도 아니고 구가스 십일 풀이거든요. 게다가 서치가 안 되니까 지금 overlord를 보내는 반대 방향으로 지금 저글링을 보내주고 있거든요. 아, 이렇게 되면 rOdeO 선수의 구가스 십일 풀의 작전 성공으로 보여지는데요. overlord가 이제서야 상대 본진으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에, 이게 creep만 갖고서 알 수가 없었는데 여기 creep 보고서 드디어 알았죠. 아, sunken 하나까지 박았는데 이게 만약에 상대방의 십이 앞마당이라고 하면 죽었더라도 못 이기거든요. 근데 이게 구드론이기 때문에, 그것도 구레어인지라서 결국에는 이것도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Sunken 러쉬?
자, 저 드론 두 마리 뺐거든요. 게다가 이게 오른쪽 자리이기 때문에 larva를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larva의 위치가 상대 미네랄이 오른쪽에 있을 때에는 어, sunken 러시 괜찮기는 하거든요. 봤나요? 자, 못 봤다라고 한다면은 당할 수밖에 없는데요. 바로 sunken 따라가야 됩니다. 자, rOdeO 선수도 sunken 박아야 돼요. 아래쪽에도 박아야죠. 양쪽으로 쌍큰 박아야 됩니다. 쌍큰 쌍sunken 박아야죠. 자, 박아요. 자, 근데 이쪽이 더 빠르거든요. 야, 이거 지금 sunken 러시 들어가는 모습. 자, 맞sunken 들어갑니다. sunken colony 하나 더 박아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게 두 개 완성이 되거든요. 아, 좀 대처가 늦었어요. 자, 저글링이 그나마 있는 상황이지만 상대방은 다수의 발빠른 저글링들이 있습니다. sunken 점사 들어가죠. 자, 그래서 드론까지 나와줘서 막아주겠다는 생각이지만 아, sunken colony가 좀 늦었습니다. 진작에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보자마자 바로 막았어야 됐거든요. 아, 결국 오늘의 첫 번째 경기 ASD 선수가 자, 경기를 가져오는 그런 모습이네요. 아, 바로 sunken을 박았었어야 됐습니다. 상대방 드론을 보자마자 말이죠. overlord로 만약에 드론을 확인을 했다라면은 진작에 아, 이거 sunken 러시구나 해서 sunken을 박았다면은 됐을 거예요. 그나마. 결국 이러면은 larva를 못 쓰고 이쪽에선 larva를 사용할 수 있고 점점 더 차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larva 점사도 지속적으로 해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저글링 빠지면 되죠. 아, 이게 쉽지 않아요. 자, sunken 점사! 아, 깨집니다. 결국 오늘의 첫 번째 경기는 ASD 선수가 경기를 가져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네요. 자, 불리한 빌드 싸움. 근데 거기서 이제 sunken 러쉬를 했던 판단 자체는 어, 굉장히 좀 탁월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 sunken은 더 받고 있지만 이거는 결국엔 lair가 깨지게 되면은 아무래도 의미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아, 위쪽에 spire 점사까지 어떻게든 지켜주려고 하지만 뭐 할 게 없죠. 최세!